이거 좀, 와, 야, 이거 되게 좋겠다. 씨, 오만인데? 야, 이건 뭐냐? 안 나가네, 이 사람. 한 뭐 십 초, 이십 초 있다 나가겠죠? 와, 씨. 야, 이건 뭐야? 아씨. 아, 이거는 뭐 검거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아니, 내가 걸렸는데, 여기? 아, 근데 이거는 장, 뭐 일부터 열까지 당연히 장점이겠지만 진짜 하나 단점 꼽으라면 일꾼 견제 한 방 맞으면 훅 가겠다. 그죠? 범죄 체험, 이거 진짜 범죄 체험 너무 웃기다. 웃기네. 왜 안 나가지? 여러분? 야, 이거 뭐야? <laughs> 아이씨. 아, 가스가 오만이 다섯 개가 있는데요? 범죄 체험 너무 웃기다. 뭐 안 나가고 한번 진행해보겠습니다. 상대가 지금 사기맵 유저인데, 어, 사기맵을 꽤 많이 한 사람 같아요. 전적 좀 됐거든요. 일부러 모른 척을 하는 건가? 어, 가스가 두 개가 지어지는데? 빨무 빨무. 돈이 그냥 뭐, 어우, 어마어마하게 모여요. 어, 이거, 이거 사백 할 수 있겠다. 인구수 사백 만들 수 있겠다, 이거. 인구수 사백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일부러 모르는 척 하는데? <laughs> 일부러 모르는 척 하고 있는데? <laughs> 야, 이거 네가 만들었잖아. 누가 보면은 씨, 내가 만든 줄 알겠어. 이거 네가 만든 건데. 아, 나 진짜. 넥서스 지어지나? 지어지면 이따가 저기 마컨 해가지고 저거 저거 왜 command를 여기다 지어야 되겠다. 어, 지어지네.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씨. <laughs> 자원 뭐야, 씨. 빠르게 한번 마컨을 때려보자고요, 여러분. 갑니다. 그냥 스타 좋아요. <laughs> 아, 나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분.
<laughs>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 씨. 이 사람도 이렇게 방어를 때려버리는구만. 돈이 이렇게 많아서. 와, 씨. 모든 업글이 다 돼. 여러분. 와, 모든 게 다 나와. 와, 씨.
이승로님 슈퍼채팅 이만 원 고맙지.
어, 우리 이승로님 이만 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승로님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앞마당은 손을 안 댔네. 잠깐만, 이러고. 아, 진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돈이 많으니까 이것도 문제네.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문제야. 어, 뭐야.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와, 돈 올라가는 거 봐. 씨. 돈이, 이거, 돈이 이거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와, 이쪽으로 와서 뭐. 잠깐만. 뺏어보자. 뺏어오자고, 일단. 그리고 캐리어 가야 돼 이거. 아, 이거 하나 깨자. 와, 이 돈이 끊이질 않네. 아, 이거 먹을 필요가 없었구나. 이거 왜 먹었지 내가? 여러분? 유닛을 그냥 흘려도 되네. 방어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 뭐, <laughs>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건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뭐 옵저버가 다섯 개나 나와 있어? 일단 뭐 안 되는 업이 없습니다. 뭐 다 돼요, 그냥. 모든 업이. 옵저버터리 어디다 줬어? 어, 가스는 조금 부족하구나. 그래? 그럼 뭐 좀 캐지 뭐. 좀 캐면 되지 뭐. 가스 부족하면 캐. 와, 씨. 그리고 가스만 먹어. 여기도 가스만 먹자고요. 여기 command 지을게요. 가스는 부족하네 좀. 어마어마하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방어를 해줘요. 캐논으로. 어? 아씨, 뭐가 있어?
캐논 방어 좀 해줄게요. 여기, 어? 뭘 뽑을까, 여러분? Vessel, Vessel 뽑아서 보호를 해줄 거예요. 캐리어. 벌써 이백이야? 와. 어? 팔사티 가스가 없네? 어씨. 그러네? 가스가 의미가 없구나. 이백 됐고. 이것도 손 많이 가네. 여러분, 지을 게 많으니까 손이 많이 가. 아우, 엄청 가네, 손. 아, 소진 됐지만 그래도 좀 먹어주자고, 여러분. 뭐 더 이상 뭐 지을 게 없는데? 이렇게 좁아서 투혼이? 인구수가 왜 빨간불이 들어왔지? 이번 제가 손을 많이 하는데요. 이번 판은 희한하게 자원이 좀 많네요. 예. 컨디션 아주 좋아요. 캐리? 아, 이거, 이거, 이거 안 된다, 이거, 이거. 자, 너무 무한이다. 너무 무한이야. Vessel로 이백을 다 채우기 힘든데? 아, 건물 지을 데가 없네. 님, 이 맵만 잡고 게임해요? <laughs> 아니, 님 투혼 하실 때 이 맵만 잡고 하세요? 대답해주세요. 제 초기 오는데 이분 모르는 것 같진 않아요. 알긴 아는 것 같아. <clears throat> 모르는 것 같지는 않아. 그리고 게임을 백 판을 넘게 하셨는데 이게 열한 시 한 번은 걸리잖아요. 그죠? 열한 시가 안 걸릴 수가 없거든. 와, 지어도 지어도 시-, 떨어지질 않네. 지어도 지어도 떨어지질 않아. 예?
비롱롱님 슈퍼채팅 이천 원 커맙지. 확실히 토스 유저라 건물 안 들고 실어나르네요.
<laughs> 확실히 토스 유저라. 그쵸? 아, 이 맵으로 하시면 위험해요. 님이 열한 시 나오면 여기 열한 시만 사기맵이거든요. 사기맵 유저들이 이런 맵 잡아서 게임해요. 그래서 공방분들 학살 때려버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안 돼요. 제가 비전 켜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제 기지를. 보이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저는 이미 알고 일부러 모른 척 하시는 줄 알고 게임 진행한 건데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전문요 공방에서 다운받는 맵, 맵들 중에는 사기 맵들이 꽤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셔야 해, 확인해 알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잘 보시면 자원이 아예 떨어지질 않고 다른 스타팅 보시면 가스도 없어요. 가스통 한번 찍어보세요. <clears throat> 더 빌려드릴 수 있어요. 자원이 뭔지 이제 아셨죠? 뭐? 뭐야? <laughs> 아니, 제가 누군지 알아요? 아, 뭐야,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구독. 아이씨, 뭐야. 아이씨, 깜짝이야. 아, 뭐야. 바코드 유저면은, 아니, 바코드 아이디면 진짜 몰라야 되는데, 이거 반전이네. 아이씨, 무섭다, 진짜. 제가 아이디가 바코드라 바코드는 모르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깜짝 놀. 그럼 이미 또 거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잠시만요. 그럼 캐리어로 공격 좀 갈게요.
수신 중입니다.
<laughs> 와, 진짜 씨. 소름 돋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소름 돋네요. 와, 이거 만든 거 계속 뿌려주면 되잖아. 맞아, 방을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들어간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방제에 뭐 강민 관련된 것도 없었어요. 근데 이런 우연의 일치가? 방제에 강민도 없었는데 그냥 만들고 계셨던 거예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느낌으로요? 지금 혹시 제 방송 보고 계시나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사령관.
아하, 그렇군요. 맵은, 이거 사기 맵은 진짜로 모르셨던 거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고 하신 거예요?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laughs> 아, 사기맵인지도 다 알고 있었고, 거봐, 이게 사기맵 모르는 것 같진 않았어요. 아, 모든 걸 다 알고 계셨던 거구나. 모든 걸 다 알고 계셨었대요. 아니, 어쩐지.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네. 함정수사 오지네, 씨. 함정수사 오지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사기맵, 제가 그 사기맵 많이 하잖아요. 여러, 여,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전프로들은 뭐 쓸 일도 없고, 그러니까 좀 잘하는 사람 있으면 이거 난리 납니다 진짜. 질 수가 없어요 이거 정말. 보셨죠? 몇 분이야 이거? 뭐 십 분 안에 모든 게 다 돼. 십 분 안에 뭐 스타게이트며 모, 모든 게 다 돼. 업도 다 되고 건물도 다 올라가고. 그러니까 건물이 너무 빨리 올라가니까 이 투원이 열한 시가 넓은 맵인데 좁아 보여. 너무 돈이 많아 진짜. 그냥 일, 이 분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돈이 뭐 몇천 원이 쌓여요. 그럼 이 모든 게 다 연기였던 거야? 아, 봐봐, 지금 팔 분이거든? 팔 분인데 건물 다 올라갔죠? 업 다 누르고 있지? 커세어 뽑고 이미? 아니, 이미 이걸 뺏어왔어. 십 분도 안 돼서 이미 이걸 뺏어왔어. 앞마당은 가스가 그래도 있네. 그러니까 저는 이분이 이제 사기맵이라는 거는 알고 있을 거란 생각을 했고 시청자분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왜냐면 제가 방을 들어간 거라서. 말씀드렸다시피 방제에 뭐, 뭐 강민 와라 뭐, 뭐 이런, 이런 방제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방제였기 때문에 전혀 시청자라는 거 몰랐어. 아니 근데 뭐 방풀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맵은 보고에 비전 키고 해도 돼 사실. 어, 이렇게 사기맵에 열한 시 걸리면 이거 그냥 비전 키고 해도 질 수가 없습니다. 돈을 먹는 게 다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스톰이나 이거 탱크 빵빵 이렇게 시즈 모드로 딱 빵빵하면 다 죽는데, 그죠? 이거 사백 채우는 거 한번 보죠. 돈이 없어서 뭘 못한 적이 없어. 다 해버렸잖아 그냥. 자원이 많나봐요. <laughs> 자원이 많나봐요. 이게 사백 올라가는 것만 한번 보자. 이게 사백이 올라, 이게 사기맵 때문에 올라간 거야 사백이.
이거 보니까 사기맵 아니면 사백 채우기 힘들겠던데? 인구수 사백이 안 올라가는데? 일십, 백, 천만, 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어? 십만 원은 못 빌려주지. <laughs> 나는 만 원인 줄 알았네. 십만 원은 못 빌려주지. 인구수 사백은 채웠습니다. 아, 난 줄 알고 있었어. 거의 뭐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뭐 다, 다 했어. 뭐 모든 걸. 돈 보세요. 오만이 다 돼갑니다. 모든 걸 다 했어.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그게 이제 사기맵 유저의 힘이에요.